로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지난주에는 헬라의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로마 하면 떠오르는 게 뭐 있어요? 로마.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렇죠? 로마 하면 유명한 게 도로입니다. 도로. 그리고 또 무슨 유명한 말이 있어요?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한다. 법입니다. 법. 로마 하면 도로와 법. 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도로입니다. 도로. 여러분, 도로는 로마가 갖는, 로마라는 제국이 갖고 있는 아주 큰 특징인데요. 이 로마인들의 기질과 성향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도로. 왜냐? 다른 나라들은 뭐를 만들었냐면, 중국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중국의 진나라. 중국의 진나라는 외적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해서 만든 게 뭐냐면 성입니다. 성. 성을 만들었어요. 이 성을 만들었는데 이 성이 만리장성. 만리가 되는, 만리면은 한 400km 정도 되는 건가요? 흔히 만리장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북쪽에, 중국의 그 당시에 이제 진나라 입장에서 보면 북쪽에 있는 외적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해서 만든 게 이 성이잖아요. 이 성은 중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다 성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저 몽촌토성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서울에도 몽촌토성 있고, 북한 산성 있고, 남한 산성 있고, 이런 식으로 성을 만들었는데 이상해요. 로마인들은 도로를 만들었어요. 근데 도로를 어느 정도 만들었느냐? 도로의 길이가 로마 가장 왕성할 때, 이제 로마 제국이 왕성할 때 이 도로의 길이가 40만 킬로였다고 합니다. 40만 킬로. 만리장성이 얼마요? <laughs> 400킬로.
10,000배네요, 10,000배. 그러니까 로마 제국 당시에 이 도로를 보면 로마 제국이 거의 100개가 넘은 속주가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식민지 아닙니까? 뭐 정확하게 113개의 속주라고 하는데 여기까지 다 이게 바둑판 거미줄처럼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것을 그러면 도로를 놨느냐? 로마는 성 대신에 도로를 놓고 외적에 침입을 하잖아요. 이 도로로 군대를 빨리 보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침입한 적을 섬멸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인들은요, 아주 어떻게 보면 이 생각의 전환을 가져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였냐? 처음에는 로마도 성으로 둘러싸여져 있었는데, 로마 시가 어떤 황제 때는요, 이 성을 고의적으로 그냥 무너뜨려 버립니다. 성벽을. 어떤 자신감이에요? 외적이 로마까지 못 온다. 그 전에 우리가 도로를 이용해서 그들의 침입한 곳으로 가서 그들을 섬멸시킨다. 뭐 이런 자신감이 있었던 거라고 그래요. 이 도로를, 그러니까 로마는 도로를 이렇게 닦았는데 이 도로를 놓은 첫 번째 목적이 뭐냐? 이 도로의 목적은 첫 번째는 군대입니다. 군대의 이동입니다. 군사적인 목적인 거예요. 성을 쌓지 않고 도로를 놔서 이 도로를 이용해서 군대를 빨리 보내서 적을 무찌른다. 군사적인 목적이잖아요. 그런데 이 로마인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매뉴얼입니다. 이제 법이에요, 법. 법을 아주 잘 만든 것처럼 도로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아주 매뉴얼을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매뉴얼대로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로를 만들 때 이미 이 당시에요. 이때 뭐 시멘트가 있었겠어요. 다 돌로 만들었지, 돌로. 그런데 기가 막혀요. 이런 식으로 도로를 쭉 하면서 가운데가 조금 높게 만들었습니다. 도로를. 왜 그랬을까요? 배수죠. 물을 흘러내리라고. 그래서 제가 최근에도 어디 시골에 갔는데 그 도로 공사를 해놨는데 물이 이렇게 고여 있더라고요. <laughs> 도로에. 그래가지고 이거 보면서 내가 야, 몇천 년 전에 로마인들도 이렇게 안 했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배수로 딱 배수로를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인도를 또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참 대단해요. 군인들이 이렇게 다니는 곳인데 별도로 옆에다가 일반인들이 다닐 수 있는 보도지요, 보도. 보도도 이렇게 아예 이게 매뉴얼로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도로를 잘 만들었는데 군인들만 이용했을까요? 군인들은 이제 전시에 주로 이제 군인들이 이용했겠죠. 근데 평일날은, 평소에는 뭐 군인들이 이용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평소에는 누가 이용을 했느냐? 상인들이 이용을 했습니다. 상인들. 무역하는 사람들이. 이 도로를 이용해서 다니면서 장사를 한 거예요. 또 누가 이용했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이, 복음 전도자들이 이 도로를 이용했을 것입니다. 요 패턴이요, 뭐하고도 아주 유사하냐? 오늘날 인터넷하고도 비슷합니다. 인터넷. 인터넷도 맨 처음에 만들어진 것은 군사적인 목적이에요. 근데 이것을 이제 상업용으로 활용을 하죠. <laughs> 여러분, 요즘에는 뭐 이제 뭐 인터넷으로 다 뭐 주문도 하고 뭐 대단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것을 우리 복음 전도자들이 또 이것을 인터넷을 이용을 합니다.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로 이걸 이용하는 거잖아요. 지금 우간다의 선교사님과 같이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이제 뭐 더 적극적으로 아마 이것을 더 이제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로마 하면 이 도로요, 40만 킬로에 이르는 도로, 이 길을 특히 이제 사도 바울 같은 경우 이 도로를 이용해서 복음을 전파했다. 이 아피아가도라고 그러죠. 가장 유명한 도로를 아피아가도라고 하는데 지금도 이탈리아에 가면 지금도 사용하는 도로들이 있습니다. 대단한 거예요. 지금도. 그리고 이제 돌로 이렇게 깔려 있으니까 이 위에 그냥 이제 아스팔트만 이렇게 해서 오늘날에 이제 포장도로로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있고요. 아무튼 대단합니다. 로마 하면 도로. 그런데 자, 우리가 이제 또 살펴봐야 될 게 로마 하면 유명한 게 뭐냐? 법입니다. 법. 법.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 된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여러분 성경에도 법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법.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법에 대해서 성경의 저자들도 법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구약 자체에도 뭐가 나오죠? 율법이 나옵니다. 율법. 율법도 하나의 법이죠. 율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법이에요. 자, 율법은 따로 언제 한번 또 우리가 나눌 거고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무슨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냐면 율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법의 개념을 잘 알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율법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 뭐에 대해서 얘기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8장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또 이야기를 하죠. 또 죄와 사망의 법. 죄와 사망의 법. 그러니까 바울 같은 경우 법에 대해서 아마 잘 이런 개념을 갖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로마의 법에 대해서 우리가 요 정도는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 로마 법으로 두 가지만 얘기를 합시다. 두 가지. 성경을 읽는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두 가지. 먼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봅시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너로 오리를 가자고 하면 몇 리를 가지라고요? 십리를 가져라 얘기하세요. 그런데 또 여기에 보니까 억지로라는 말이 나와요. 억지로. 왜 이게 억지로라는 말이냐? 로마는 법으로 아까 이야기 있었죠. 도로가 이렇게 잘 돼 있었다고. 군인들이 이제 많이 이용했던 거예요. 근데 로마 군인들이요, 이렇게 이동을 하려면 오늘날에도 군인들이 이 군장이 무지무지하게 무겁습니다. 지금 군인들도 보통 뭐 최소한 한 20kg 정도, 완전 군장하면 뭐 한 20kg 정도씩 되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그 로마 군인들은 거의 뭐 40kg가 됐다고 그래요. 40kg 정도가 아니라 뭐 또 식량까지 하려면 또 더 무거웠던 거예요. 그래서 아예 이제 그 로마 군인들은 이런 것들을 그 군량미 같은 경우를 이렇게 보급하는 보급 부대가 사실 또 따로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아무튼 자기 무기도 챙겨야 되고 이 굉장히 무겁단 말이에요. 이 군인들 장비가. 그러니까 법으로 군인들에게 어떤 혜택을 줬냐면 로마의 군인들은 아무나 지나가는 남자, 아무나 성인 남자를 불러가지고 억지로 자기의 짐을 대신 지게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군인이 자기 짐 무거운 거 메고 이렇게 <laughs> 지나가다가 이거 너무 힘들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laughs> 아무나 남자 있으면 너 이리 와봐 해서 이것 좀 지고 나 따라와. 이게 법으로 이게 허용이 됐던 거예요. 그런데 법이라는 게 뭐예요? 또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또 배려를 해야죠. 그러니까 요 제한을 어떻게 했냐? 2km. 최대한 2km까지만 가게 했던 거예요. 10km까지 가자 그러면 뭐 이 사람 뭐 하루 일과 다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2km면 군장을 메고 걸으면 뭐 사실 보통 그 군인들 같은 경우 오늘날 보병 같은 경우 한 시간에 보통 4km 정도 가거든요. 그러니까 2km면은 한 30분 정도 가는 거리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왕복 가면 1시간 정도 걸리겠죠. 이게 법으로 아예 딱 이렇게 돼 있었던 거예요. 오리 2km죠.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해주면 너는 10리까지도 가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요게 어디에서 구체적으로 나오냐? 마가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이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고 이제 출발을 하시잖아요. 빌라도 법정에서 출발을 하는데 예수님이 힘이 드셨는지 예수님께서 잘 못 걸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로마 군인들이 이 법을 적용을 한 겁니다. 이 법을 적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나와요? 마가복음 15장에 보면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이렇게 나와. 억지로. 똑같아. 예수님께서 억지로 가게 하거든 이렇게 가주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실제로 로마의 병령들이 억지로 구레네 시몬을 딱 불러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지우게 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 시몬으로 하여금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고 골고다까지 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2km 이내면 끝까지 갔겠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남자들은 아마 밖에 다니기가 조금 겁났을 겁니다. 아침마다 아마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아, 오늘 로마 군인 안 만나야 되는데 만나면 재수 없으면 이거 2km 가야 되는 거예요. 법 가운데 이런 거리에 대한, 그러니까 이제 요 부분 읽으면서 여러분이 이제 아, 그 당시에는 이게 합법적이었던 거구나. 이제 이해가 잘 되죠. 요거를 뭐 어떤 분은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갈 수 있는 거리가 5리, 2km, 예루살렘 성 안에, 아니 안에서만 움직일 수 있는 거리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거보다는 요 해석이 훨씬 맞는 것 같아요. 로마의 법으로 5리를 군인이 동행을 명령하면 가야 됐다. 그런데 억지로 가게 하더라도 너 십리까지 가줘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자, 그리고 그 당시에 로마의 법 중에 하나가 로마의 시민권입니다. 시민권에 대한 법이에요. 로마 시민권은 오늘날 미국 시민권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그런 힘이 있었다라고들 이제 뭐 이야기를 하고 하는데, 로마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흔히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대부분 이제 속지주의가 있죠. 속지주의. 그곳에서 태어나면 시민권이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이게 어느 나라냐? 이게 미국이 이런 제도를 태약하고 있죠. 그래서 뭐 출산 원정 하잖아요. <laughs> 미국 가서 애 낳으면 그 미국 시민권 받잖아요. 근데 속지주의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속지주의가 아니죠. 우리나라는 속인주의죠. 그렇죠? 속인주의. 로마도 속인주의입니다. 뭐 로마 제국 안에서 태어났다고 로마 시민권을 주는 게 아니라 부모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 자녀들에게도 로마 시민권을 부여를 했습니다. 첫 번째, 부모로부터. 자, 속인주의죠. 그런데 로마 시민권은 그것만이 아니라 뭐 오늘날의 미국 같은 경우도 속지주의이기는 하지만 또 미국에 가서 직장을 잡고 또 오랫동안 살면 또 시민권을 부여하기도 하잖아요. 이것처럼 로마에서는 시민권을 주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로마 제국은요, 로마가 강력할 때는 전쟁에 로마 시민권자들만 나가서 싸웠습니다. 정말 확실한 거예요. 시민으로서 누릴 어떻게 보면 그런 권리와 더불어 책임을 졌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로마 제국이 좀 쇠퇴를 하니까 국력이 조금 뭐 전쟁도 자주 치르고 뭐 이러다 보니까 국력이 이제 국가 재정이 이제 별로 좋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호를 개방을 하는데 먼저 개방을 한 게 뭐냐면 돈입니다. 돈. 전쟁을 하는데 많은 돈이 필요하잖아요. 군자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군자금을 많이 이런 전쟁을 할 때 군자금을 누가 그냥 큰 돈을 막 내버리는 거예요. 오늘날 얘기하면 뭐 100억 막 이렇게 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로마 당국에서 이 사람들에게 기부금이죠. 기부금을 받으면 이 큰 액수를 기부한 사람들에게 로마 시민권을 줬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부모가 아버지가 시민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도 시민권을 갖잖아요. 그런데 결국 따라 올라가면 바울은 결국 유대인인데 유대인이면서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다? 이건 어떻게 얻은 걸 거란 말이에요. 아마 그 아버지가 큰 돈을 기부를 하고 로마 시민권을 받은 게 아니겠느냐. 사실 이제 이렇게들 많이 보거든요. 자, 또 하나 로마의 시민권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있었어요. 돈은 없어. 나한테 뭐 그렇게 큰 돈을 기부할 돈은 없어. 그런데 처음에는 로마 시민권자들한테만 군복무를 했는데, 그리고 전쟁에 나가게 했는데, 이것도 로마가 조금 약해지면서 요거를 문호를 조금 개방을 합니다. 로마 시민권이 아닌 사람들도 처음에는 이제 그 보조원으로 이렇게 참여를 하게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전투원으로도 이제 참여를 하게 하거든요. 아무튼 군복무를 하면 로마 시민권을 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laughs> 생각하기에는 쉬운 것 같은데 이 군 복무 기간이요, 보통 20년에서 25년 이 정도 복무를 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뭐 30년, 20살에 군에 들어가서 20년 하면 40살에 전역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역할 때 시민권을 줬던 거예요. 아, 그래도 그거 가지려고 군에 군복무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 상당수의 사람들, 남자들이요, 군생활 20년, 30년 하고 집에 가려고 하니까 집에 기다리는 사람이 있겠어요? 부모님도 돌아가셨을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고향에 가도 생활이 보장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군복무하고 있던 그곳에 그냥 눌러 앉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냥 현지에서 현지 여자 만나가지고 결혼까지 하고, 그래서 이런 전역한 사람들이 현지에 그냥 눌러 앉아서 살 수 있도록 또 이제 그 로마 당국에서 또 배려도 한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진 도시들이 꽤 됩니다. 전역한 군인들이. 대표적인 도시가 어디냐? 사도행전의 빌립보입니다. 빌립보성 같은 경우 전역한 군인들이 정착해서 살 수 있도록 이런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진 도시라고 합니다. 이게 하나의 로마의 법이에요. 그래서 의아한 게, 바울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요. 유대인인데 어떻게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을까? 이런 제도가 있었던 겁니다. 이런 제도가. 그래서 로마의 법, 도로 요것을 조금 더 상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책을 소개합니다. 로마인 이야기를 보면 참 좋습니다. 시오노 나나미가 쓴 그 로마인 이야기, 뭐 총 16권인가요? 여기까지 나왔는데, 저는 요거 이제 1권부터 다 읽었는데, 아예 한 권은 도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권. 그리고 로마의 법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있는데, 이 로마의 법을 잘 이해해 놓으면, 알아놓으면 성경을 읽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기회가 되시면 로마인 이야기를 꼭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